한잘알. 한알모.
네.
요즘 뭐 사람들이 즐겨보는 드라마 뭐 있나? 나도 좀 심심한데.
아, 드라마요? 요즘에 사랑의 불시착을 많이 보죠.
그래? 재밌어? 사랑의 불시착?
재밌는 것 같아요.
그래?
네.
그런데 사랑 불시착, 그게 사랑 불시착이 한자말이라는 걸 알고 있나?
아, 사랑은 한글 아니에요?
아니야. 한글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긴 한데 사실은 한잘알이 보기에는 그게 쓰량이라는 이 사랑, 사량, 거기서 온 말이에요. 사는 생각할 사자 있죠. 생각할 사자.
어,
그리고 량이랑 헤아릴 량자. 그 생각하고 헤아리다, 이게 뭐냐면 의미가 그리워하다. 이게 바로 아주 절절히 생각하다, 그리워하다. 이게 쓰량이라 읽고 사랑이에요. 알죠?
네.
한자 말이에요. 알겠습니까?
네.
불시착은 뭐냐? 불시라는 건 뭐냐면 어떤 예정된 시간이나 정해진 시간이 아닌 거예요. 그 착은 뭐냐면 착륙이란 말이죠. 가라앉을 착자고 육은 땅, 육, 땅, 육지할 때 땅육이에요. 그런데 불시착 그러면 무슨 사고가 생겼거나 해서 완전히 흐트러져서 바다에 떨어지거나 혹은 엉뚱한 곳에 비행기가 내리는 것을 불시착이라 그러는 거예요. 그죠? 한자로 써줄까요? 불시착.
네.
불시착이란 뭐냐면 내가 써서 보여줄게요. 이 불자는 아닐 불자죠. 그죠? 그리고 이 시자는 때 시자고요. 그죠? 착이라는 것은 착륙할 때 착자. 이렇게 아닐 불, 아닐 불, 때시, 여기 착륙할 때 착자예요. 그러니까 불시착 이렇게 써요. 사랑의 불시착. 그럼 사랑도 한자로 써줄까요? 사랑은 어떻게 쓰느냐면 사량 이렇게 써요. 사량, 사량. 이게 사랑이 된 거예요. 여기 그리워하다, 생각하다, 여기 헤아리다. 지금 뭘 하고 있을까? 응? 자고 있을까? 응? 나를 그리워하고 있을까? 이런 것을 이렇게 쓰량이 바로 사량이 사랑으로 변한 거예요. 아시겠죠?
네.
드디어 이제 한보달도 한잘알로 변할 수 있는 좋은 계기를 맞이했습니다.
아, 저 한 개 더 설명해 주세요.
뭐요?
낭만 닥터 김사부 2.
아, 또 그런 게 있어요?
네, 김사부.
낭만 닥터 김사부?
네.
그러면 뭘 설명해야 되나요? 낭만을 설명해야 되나요? 응?
사부.
네.
낭만을 설명해야 되겠죠. 그렇죠? 예. 낭만이라는 건 낭자는 뭐냐면 물결 낭자예요.
그리고 만자는 뭐냐면 이게 그 만이라는 것도 마찬가지로 이 물이 질펀하게 이리 사면팔방으로 흩어져서 퍼지는 모양을 만이라 그래요. 그래서 낭만 그러면 그 이 바닷물이 출렁출렁 하면서 굳어있지 않고 자유롭게 막 다니는 이런 모양, 또 흐르는 모양을 낭만이라 그러는데, 사실은 그 뭐냐면 영어의 로맨틱을 중국 사람들이 낭만이라고 한 거예요. 그러니까 구속당하지 않고 어느 형식에 잡히지 않고 아주 자유롭고 그죠? 또 이제 구속되지 않는 이런 것을 낭만이라고 하는 거예요. 김사부? 김사부의 성이 김씨고, 사부라는 것은 중국말로 师傅라는 말을 쓴 건데, 사부라는 건 뭐냐면 선생님이라는 뜻이에요. 글자로 쓰면 말이죠. 사부, 스승사, 스승부, 그죠? 사부 이렇게 쓰는 거예요. 네. 김자야 여러분 잘 알죠? 뭐 그 문제 없죠. 김이라는 것은 바로 김, 그렇죠? 이거 이 글자잖아요, 그렇죠? 네. 그러면 이 낭만 김사부, 그렇죠? 아, 낭만을 안 써요. 낭만을 써드려요. 낭만은 어떻게 썼냐면 요 물결 낭자에다가 멀리 물결이 퍼져나가는 모양을 쓴 낭만, 낭만 이렇게 써요. 이게 바로 앞에 있는 것이 물결 낭자고, 이게 만자, 그죠? 이 만이라는 것은 뭐냐? 아까 얘기했잖아요, 그죠? 물이 사면팔방으로 푹 흘러가는 모양을 만이라고 그래요. 낭만, 로맨틱, 번역한 거예요. 번역, 그죠?
네.
번역을 참 잘했어요. 그렇죠? 네.
네.
오늘은 낭만 사부, 그죠? 또 뭘 했지?
낭만 닥터 김사부.
아, 낭만 닥터 김사부.
사랑의 불시착.
사랑의 불시착. 우리 빨리 한자 공부 그만하고 드라마를 봅시다.
예.
네.
좋아요?
예.
네.